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비밀의 무기 비기쌤입니다. 전산응용 건축제도기능사 이번 시간에는 단면상세도의 치수 기입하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번 시간에 단면 상세도를 이 정도 마무리했죠. 오늘 이번 시간에는 단면 상세도의 치수 기입하기를 해볼 텐데요. 우리 평면도에 보면 욕실 부분까지만 이렇게 보여주는 식으로 단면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략적인 치수는 스케일자나 10cm 자를 가지고 가셔가지고 적용을 해서 그와 똑같은 길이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욕실 기둥이 있는 부분, 이 부분에서 1000 정도 좌측으로 offset을 한 다음 그 부분을 잘린 위치로 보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로 저는 선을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잘라봤습니다. 이쪽은 위쪽 빨간색은 치수선으로 쓸 거고요. 아래쪽은 잘린 선으로 쓰려고 합니다. 색상을 먼저 4번 색깔로 바꿔주시고 이 글씨 부분을 이동을 해가지고 이동을 해서 위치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셔가지고 자, 요 정도 위치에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위치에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선 정리를 먼저 할 텐데요. 이렇게 보여주는 만큼 라인을 하나 그어 주시고 일단은 트림으로 쭉 F를 선택해서 선을 잘라 주십니다. 걸쳐지는 부분들을 다 잘라 주시고 그 다음에는 정리되지 않은 부분은 erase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실 때 erase로 지우시고 지우시고 지우는데 undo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 콘크리트 블럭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그 객체로 묶여 있기 때문에 좌측만 잘라낼 때는 explode로 깨주시면 되겠습니다. explode로 깨주시고 erase로 이 선에 걸쳐진 부분은 트림으로 Erase로 지워주시고 이 선의 기준선에 걸쳐 있는 부분은 트림으로 절단해 주시고, 자, 일단 욕실 해치는 잠깐 왼쪽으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걸쳐진 부분은 선들은 트림으로 정리하시고 정리되지 않은 블럭은 explode로 깨주시고 erase로 지워주시고, 자, 요 정도 이렇게 지워주시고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가 어느 정도 돼 보이니까 이쪽 부분에 아래쪽은 미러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에 건 지우고 Y를 선택을 하시면 기존 거는 살리지 않고 반대 거만 살려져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좋은 위치에 갖다가 놓으시고 욕실을 가르쳐주는 박스가 잘려졌네요. 우측 거를 갖다가 복사를 해주시고 우측 거를 갖다가 복사해 주시고 오른쪽 선 하나 남았던 거는 지워주시고 무브해서 이때쯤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겹쳐진 부분 선을 브레이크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욕실 천장 SMC 마감도 미러로 돌려주시고, 자, 무브로 움직여서 좋은 위치에 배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잘림 표시를 할 건데, 잘림 표시는 뭐 S자 비슷하게 표현하셔도 좋고, 저 같은 경우에는 P라인으로 잘림 표시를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치로 이렇게 좀 크기에 맞게 조정해 주시고 MA로 4번 색깔로 변경을 해 주시고 트림으로 선 정리해 주시고요. 트림으로 욕실 안에 걸쳐진 것도 선 정리해 주시고 H로 해치하겠습니다. 선택하고 엔터 그냥 빠져나오시고 좀 전에 있었던 것 특성 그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얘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시고 이 해치를 선택하신 다음에 원점 설정해 보시면 설정할 수 있는 위치로 옮겨주시면 조금 더 반듯한 모양의 욕실 벽면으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상태에서 치수선을 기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이제 배치라고 하죠. 배치를 해볼 텐데 그 전에 dim style이라고 치시고요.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SO 25 선택하시고 수정으로 들어가시면 기본 세팅이 제가 이제 맞춰져 있기는 한데, 색상을 여러분들은 by block이나 by black이나 by layer로 되어 있을 겁니다. 현재 우리가 1번 레이어 치수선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 by black으로 하시면 빨간색으로 나오기는 할 텐데 레이어를 이동할 때마다 색깔이 변하기 때문에 아예 색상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빨간색으로. 그 다음에 색상 보조선이라고 하면 치수선은 수평을 말하고 치수 보조선은 수직을 말하는데 한번 볼까요? 노란색으로 선택했을 때 변하는 부분이 있죠? 그거를 빨간색으로 색상을 아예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원점에서 간격 띄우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어디 위치인지 이제 보시려고 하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느 위치인지 20 정도 줬을 때 굉장히 이 물건의 위치에서 수평선 위치까지 떨어지는 간격을 표시하는 겁니다. 저는 제로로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호 및 화살표에 가시면 여러분들 닫고 채움으로 많이 돼 있을 텐데 작은 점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작은 점 선택해 주시고요. 문자로 가겠습니다. 문자 스타일은 스탠다드로 선택을 하셔도 되고, 그러면 스탠다드의 문자 크기가 2.5기 때문에 곱하기 스케일 40을 해서 100 정도로 출력이 될 겁니다. 혹은 스탠다드를 선택을 해 주셔야지 그래도 우리가 바탕에 글씨 문자 쓴 거보다 크기가 조금 커지는 거를 볼 수 있을 텐데, 스탠다드는 2.5입니다. 그래서 스케일 곱하기 스탠다드를 선택했을 때 문자 크기가 100으로 출력이 될 겁니다. 문자 색상은 흰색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치수선의 정렬로 선택을 하시고 맞춤에 보시면은 항상 치수선 사이에 문자 유지를 선택해 주시고요. 치수선 위 지시선 없음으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전체 축척 사용 선택해 주시고요. 1차 단위에 보시면 10진으로 선택을 해 주시고 정밀도 0.00, 그 다음에 소수 구분 기호는 마침표로 하겠습니다. 여기 그 건축 전산 그 제도 기능사에서는 소수점 이하는 쓰지를 않기 때문에 그냥 점표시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체단위 넘어가 주시고 공차 넘어가 주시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선에서 색상으로 선택하십니다. 빨간색, 빨간색. 그러면 어느 레이어에 들어가서 작업을 하더라도 빨간색으로 나타납니다. 기호 및 화살표에서 작은 점, 작은 점 선택해 주시고, 중심 표식, 여기 중심 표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뭐 안 만지셔도 되시고, 문자에서 흰색으로 선택해 주시고 스탠다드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높이 2.5 그대로 놔두시고요. 치수선에서 간격 띄우기인데 문자 배치입니다. 문자, 이 수평선에서 그 문자 치수선 간격 띄우기인데 1.2 정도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떤 위치인지 한번 볼까요? 20으로 제가 줬을 때 이 수평선하고 문자하고 굉장히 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거를 한 1.2 정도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0.625보다는 1.2나 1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맞춤해 보시면 항상 치수선 사이에 문자 유지 선택해 주시고, 문자 배치, 치수선 위, 치수선 없음 선택해 주시고, 치수 피처 축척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전체 축척 사용 40대 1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확인하고 빠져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닫기. 자, 지금부터 치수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부 치수부터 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부 치수부터 라인을 한 요 정도 위치에 이렇게 하나 그어주시고, 여기서부터 중심을 잡아서 치수를 기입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밑에 우리 나와 있는 빠른 치수, 우리 첫 번째 오토캐드 작업 들어갈 때 화면 세팅하기 보시면 이렇게 자주 사용하는 리본 메뉴들이 꺼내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로 해서 보시고요. 예, 선택하시고 중심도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PR로 이 정도까지 이렇게 주시면 치수를 자동으로 잴 수 있는데, 여기 평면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평면도에 보면 기준 중심에서 4500을 줬는지 표시를 해주시고, 이게 치수선 주는 방법도 감독관들이 제대로 그림을 그렸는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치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 부분 기둥까지, 욕실 부분 기둥 표현하는 데까지 2400으로 주시고요. 4500 이게 체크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끝에까지 얼마를 줬다는 그런 내용인데, 여기서 끝에서는 이 900을 치수를 적는 것보다 우리 지붕 끝단까지 내가 600을 줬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치수를 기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엔드 포인트 잡고 엔드 포인트 잡고 CN으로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4500, 그 다음에 여기 지붕 끝선까지 600, 그 시험에서 원하는 치수대로 나는 적용을 했다라는 그런 표시가 될 것 같고요. 그 외의 치수선은 이거를 이제 무브해서 기준선입니다. 400 정도 주겠습니다. 간격 400 정도. 스케일 곱하기 한 10 정도로 이렇게 보통 주면은 작업을 할 때 조금 예쁘게 나오는데, 여기는 공간이 오늘은 좀 좁아서 300으로 치수선들 간격은 300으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10을 주지 않고, 그래서 엔드 포인트 잡고 여기까지 BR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이어서 이 표시 선택하시고 1200 줬다는 표시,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쪽 중심 기둥에서 여기까지 선이 이렇게 600으로 나는 기둥을 줬다, 이런 표시입니다. 이 기준선 다시 밑으로 한번 300으로 이동하셔서 일률적인 300 간격을 유지할 수 있도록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치수선 정리를 필요 없는 거 지워주시고요. 우측 치수는 어느 정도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은 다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1000을 선택해 주시고, 여기는 변동이 되는 치수기 때문에 설계 치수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부 치수는 작업이 완료됐고요. 치수 기입은 그 다음에 우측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으로 여기 잡고요. 쭉 여기 지붕 상부 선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선은 중심선들은 센터 표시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 자, 또 어떤 선 주시면 좋을까요? 우측에는 여기에서 라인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하나 나와 있는데 이쪽 선도 이렇게 몰탈이랑 잡석 다짐 선도 쭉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치수를 주면 되겠네요. 자, 라인을 하나 쭉 그어서 모든 센터선들이 일률적으로 오게 적용을 하시고요. 트림으로 우측 정리해 주십니다. 이 정도부터 내가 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고 선을 잡아야 되니까 조금 더 중심선들을 끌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선 정리해 주시고 빠른 치수기 버튼 누르셔가지고 오른쪽으로 이 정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준 라인 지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볼까요? 잡석다짐 200, 그 다음에 밑창 콘크리트 50은 얘를 찍으시면 이렇게 파란 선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이동하시면 이동이 되죠. 치수선이 겹쳐져 있지 않게 기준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약속했던 동결선 900, 동결선 900, 그 다음에 여기 지반 라인에서 GL 라인에서 600 높이가 바닥이 되겠죠. 그 다음에 천장까지 반자틀 2000, 천장까지가 2400, 그 다음에 우리 낮은 쪽에서 700 기준 줬고, 이거는 다들 변하겠죠. 여기 변하는 치수들은, 변동되는 치수들은 다 철개 치수로 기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우측 치수 기입을 해주시고요. 이 정도 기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쪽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로 긴 선 나오지 않도록 해주시고 배치 하실 때 여기 배치로 보기 좋게 스트레치나 무브로 이동하시면서 도면을 출력했을 때 꽉 차 보이는 그런 배치로 옮겨주시면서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 기둥들 치수 한번 기입을 해볼까요? 자, 아래쪽 저는 여기다 라인을 하나 그어준 다음에 옵셋으로 300 간격씩 줘봤습니다. 3개 정도 기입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주시고 한번 해볼까요?
스트레치로 중심선 조금 올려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 기둥 중간 190, 그 다음에 또 선택하시고 이쪽에서부터 여기까지는 590, 그 다음에 마지막 잡석 다짐 기초는 790, 이런 식으로 선을 일률적으로 빼주십니다. 예, 기준 잡아놓은 선 우측으로 쭉 밀고 가셔가지고 한 번 더 사용을 하고요. End point, end point 잡아가지고 외측 기둥 400, 이 중심선 라인을 스트레치로 좀 이동해서 옮겨주시고 확대해서 보실 때 이런 부분들 선정리 해주시고요. 아예 지워져 버렸네요. Extend로 연결 다시 하고 여기 트림으로 정리하실 때 이쪽, 아래쪽, 오른쪽 잡아주시고 트림으로 절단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치수 적어주시고 800, 제하단 잡석 다짐 1000짜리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치수를 어디를 기입을 해주면 좋을까요? 이쪽에 이렇게 얘를 더 이상 기준 선은 삭제해 주시고 중심선들 바닥까지 내려오고 글씨들 겹치는 것들 선정리해 주시고요. 이거 한번 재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00, 여기, 여기 200, 그 다음에 위에까지 50, 치수선 겹치지 않게 이렇게 위로 올려주셔가지고 정리해 주시고요. 자, 이 정도 좀 extend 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해서 화면을 좀 extend. 요 정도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Q-save 하셔서 저장을 자주자주 해주는 습관을 갖도록 하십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입면 상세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